피카소의 칸느 해안 분석. 붓 색상 팔레트. 이 작품은 푸른색과 초록색이 중심을 이루며 따뜻한 갈색과 흰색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다와 하늘, 깊고 다양한 푸른색이 사용되어 공간감을 강조합니다. 야자수와 숲, 초록색과 검은색의 조합으로 움직임과 생명력을 표현합니다. 건물과 항구, 흰색과 베이지색이 대조되어 따뜻한 해안 도시의 느낌을 줍니다. 푸른색과 초록색이 주를 이루면서도 곳곳에 대비되는 색이 배치되어 활기찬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붓 텍스처. 두껍고 거친 붓 터치가 느껴지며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도 강렬한 표현이 강조되었습니다. 바다의 물결, 유기적인 곡선과 빠른 붓터치로 바람과 물의 움직임을 묘사합니다. 야자수와 나무, 거칠고 굵은 선으로 표현되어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건물과 항구, 기하학적 형태로 단순화되어 있으며 마치 조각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텍스처는 입체주의적 접근을 반영하며 풍경이 단순한 장면이 아닌 움직이는 듯한 생동감을 가지도록 만듭니다. 붓색감, 재료 분석. 유화로 제작된 이 작품은 색의 강한 대비와 직관적인 붓터치를 통해 강렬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푸른 바다는 정적인 공간이 아니라 흐르고 꿈틀거리는 듯한 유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건물과 자연은 단순한 구조로 변형되었지만 조화로운 색채를 통해 살아있는 풍경처럼 보입니다. 색채는 감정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며 현실보다 더욱 강렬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붓작가 행위 분석. 피카소는 이 작품에서 입체주의적 요소와 표현주의적 붓터치를 결합하여 해안 풍경을 새롭게 해석했습니다. 건물과 자연이 해체되고 다시 조합되는 방식은 전통적인 원근법을 탈피한 피카소만의 시각적 언어를 보여줍니다. 바다와 하늘, 도시와 자연이 하나의 조화로운 흐름 속에서 공존하며 공간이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생동하는 요소가 됩니다. 야자수는 전형적인 수직 구조가 아니라 마치 바람에 흔들리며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되어 전체적인 에너지를 강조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해안 풍경이 아니라 공간과 시간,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새로운 시각적 해석을 담고 있습니다. 붓 구도. 구성은 균형감 있게 배치되었으며 대각선적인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야자수와 건물은 화면의 수직적 요소를 강조하며 시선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바다와 하늘은 넓게 펼쳐지며 전체적인 개방감을 형성합니다. 건물과 배, 나무들은 기하학적으로 해체되면서도 조화를 이루어 마치 하나의 유기적인 생명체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구도는 관객이 단순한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공간 속에서 함께 움직이는 듯한 감각을 경험하도록 유도합니다. 붓빛의 방향과 강도. 명확한 광원보다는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가 유지되며 색상의 강렬한 대비를 통해 빛의 느낌이 표현되었습니다. 하얀 건물과 바닷물의 반짝임이 강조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색조는 낮의 따뜻한 햇살을 암시합니다. 어둠과 그림자가 최소화되어 있으며 색의 변화를 통해 빛이 조화롭게 흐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붓 시간대 및 계절. 강렬한 햇빛과 생동감 넘치는 색채로 보아 여름의 한낮이나 오후의 분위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푸른 바다와 초록빛 나무들, 강한 대비의 그림자가 여름 해안가 특유의 따뜻함을 강조합니다. 활기찬 색감과 붓터치가 이곳이 단순한 전경이 아니라 살아있는 공간임을 전달합니다. 만년필 화가의 의도와 감정. 칸느 해안은 단순한 풍경화가 아니라 피카소의 감각적인 해석이 더해진 공간의 변형입니다. 전통적인 풍경화가 원근법과 정적인 구도를 따르는 것과 달리 이 작품은 공간이 해체되고 움직이며 시점이 자유롭게 변형됩니다. 야자수, 바다, 건물들이 각각의 리듬을 가지며 하나의 조화로운 시각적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피카소는 이 작품을 통해 별표 별표 공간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감정과 움직임을 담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존재다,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칸느 해안의 풍경은 단순한 도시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상상 속에서 꿈꾸는 이상적인 바닷가처럼 보입니다. 이곳에서는 시간과 공간이 자유롭게 흐르며 현실과 꿈의 경계가 흐려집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공간을 해석하는 피카소의 시각적 언어가 반영된 시적인 장면입니다.